삶을 변화시키는 생명의 원리, 송구영신 메시지, 생명은 연결에 있다. 다섯 번째. 우리 심령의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를 주님이 아십니다. 각자 무엇이 처리되어야 하는지 주님이 아십니다. 그리고 다루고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변화를 위해서 우리는 오직 주님을 붙잡아야 하며 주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과의 연결이 끊어지면 열매 맺을 수 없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무엇을 하든 항상 주님을 의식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디 가든지 항상 주님이 옆에 계십니다. 주님은 한순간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다만 우리가 주님을 버릴 뿐이지요. 여러분, 주님을 버리지 마세요. 급하고 힘들 때만이 아니라 평안할 때도 기쁠 때도 항상 주님을 의식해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의 능력, 지혜, 사랑, 모든 것을 공급받는 비결입니다. 원래 잘하던 사람에게는 우습게 보일지 모르지만 저는 제 자신이 사람들과 대화하고 웃고 하는 이 모든 것이 기적같이 느껴집니다. 저는 예전에는 지금과 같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사람들과 같이 지내는 것이 너무나 힘들게 느껴졌고 나 스스로 너무나 경직되어 있었고 자유롭지 않았지요. 평생 내가 어떻게 하면 사랑할 수 있을까 하는 게 꿈이었지요. 사랑한다 하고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것이 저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사람들이 저를 사랑이 아주 많은 사람인 줄로 알아요. 제 옆에 있기만 해도 행복해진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참 놀랐습니다. 내 자신도 내 안에서 사랑이 일어나고 사람들에 대한 그리움이 일어나고 사랑스럽게 느껴지고 그런 것이 정말 놀라울 뿐이에요. 제가 원래 그런 사람이라면 아, 이것은 내 열매야 할지도 모르죠. 그러나 이러한 변화들은 나와 너무나 상관이 없는, 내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기에 아, 이것은 내가 아니라 주님이 일으키시는 것이구나 하고 알게 됩니다. 자신이 하는 것이라면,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라면 그것은 너무나 힘들고 피곤한 삶이죠. 그러나 주님이 일으키시는 것은 너무나 쉽고 자연스럽거든요. 자기도 모르게 어느새 자기 안에서 이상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행복하고 기쁘고 원수들이 사랑스럽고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이들이 이쁘게 보이고 이것이 자신의 열매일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열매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그저 나무에 붙어 있을 때 그 나무 안에서 역사하시는 나무의 생명의 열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스스로의 힘으로 애쓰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오직 주님 앞에서 안식하세요. 그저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주님과 연결되어야 해요. 주님을 하루 종일 의식하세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주님을 부를 때 우리는 죄에서 해방됩니다. 미움에서 벗어납니다. 더러움과 어둠에서 벗어납니다. 모든 악한 것에서의 해방은 오직 주님과 연결되는 데 있습니다. 이 한 해 동안 계속 주님을 기억합시다. 침상에서도 어디에서도 기억하고 주를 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됩시다. 풍성한 열매를 맺어 환난이 와도 바람이 불어도 겨처럼 날아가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항상 24시간 기억하고 의식하는 한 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다 같이 한동안 통성으로 기도함. 주님의 열매는 아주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내가 인간적으로 애써 하는 것과 다릅니다. 제가 메시지를 전할 때 무엇을 하라는 얘기는 많이 안 하는 것 기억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라, 부지런하라. 물론 더러 그런 이야기를 하지만 많이 강조하지 않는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신 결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 우리가 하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강조하는 것은 주를 붙잡아라, 주를 바라보라, 눈을 주님께 돌려 영광의 주를 바라보라, 오직 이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유일한 것은 계속 주를 붙잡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사랑하게 해주세요. 저는 능력이 부족해요. 용서하게 해주세요. 지혜 주시고 담대하게 해주세요. 그것은 좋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주를 붙잡으며 주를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더 좋은 것입니다. 주를 만지고 알기 원합니다. 주를 먹고 마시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간구할 때 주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그 영이 내 안에 오실 때 사랑과 능력과 힘과 모든 깨달음이 오는 것입니다.
우리 모임에 와서 어느 정도 변화를 경험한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조금 더 자유롭게 되었다. 지금은 작년과 다르고 재작년과 다르다. 이런 고백들을 많이 합니다. 변화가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애를 써서 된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겠다 하고 애쓸 때 변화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눈을 주 앞에 돌려 그분만을 바라볼 때, 그의 얼굴을 구할 때 주님이 임하시고 그렇게 우리가 조금씩 변화되고 성장한 것입니다. 변화는 그렇게 주님의 터치로 인하여 이루어집니다. 자기 힘으로 애써 억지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섬기려고 용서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리고 참다 참다 언젠가는 폭발합니다. 그러나 주께로부터 오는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참 이쁘게 느껴집니다. 자연스럽게 그러한 마음이 일어납니다. 자기의 원래 기질은 저런 사람을 사랑할 사람이 아닌데 그런데 참 이쁘게 보입니다. 그래서 다가가고 싶고 축복해주고 싶고 저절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역사는 너무 쉬운 것입니다. 그 엄청난 율법이 엄청난 짐이 주님 안에서는 쉽고 가볍습니다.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너무 쉬워요. 너무 쉽고 편하고 그것이 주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억지로 힘들게 살지 마시고 계속 주의 이름을 부르고 구하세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열매, 그 자연스러움이 점점 더 많아지기를 구해야 합니다. 그것이 승리입니다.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야 한다는 말씀을 많이 나눕니다. 자신을 버리고 주님께 함몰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을 때 옛사람으로부터 시기와 질투, 온갖 악성이 나오게 됩니다. 좀 더 사랑을 받고 싶고 관심을 끌고 싶고 이러한 옛사람의 애정이 항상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를 버려야 합니다. 자신에 대한 관심의 초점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래야만 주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기에게 몰두하고 있는 이들은 결코 주를 바라볼 수 없습니다. 나를 버리고 내 감정, 내 기분을 버리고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살아야 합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골로새서 1장 27절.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우리 안에서 그분이 사셔야 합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빌립보서 1장 21절.
나는 그리스도로 산다. 나는 주의 힘으로 산다. 주를 바라봄으로 산다. 주를 의지함으로 산다. 내 지식과 열정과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그리스도로 산다. 옛사람의 나는 죽었고 이제 나는 그리스도로 산다. 이것이 우리에게 더욱더 분명해져야 합니다. 베드로가 주여 그리 마옵소서 할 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그가 악한 마음으로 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한 애정으로 권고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처리되지 않은 육신적인 애정은 사단의 통로가 되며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마태복음 16장 23절 26절. 나를 버려야 예수가 살 수 있습니다. 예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나를 버리지 못하고 나를 포기하지 못한 이들은 항상 근심 속에 삽니다. 남이 나를 미워하면 어떻게 하나, 내가 싫으면 어쩌나 고민하며 삽니다. 그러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누가 나를 버리기 전에 내가 먼저 나를 버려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나는 당신이 싫어한다면 그래요, 나도 내가 싫어요 하면 됩니다. 나는 당신을 버렸어 한다면 그래요, 나도 나를 버렸어요 하면 되지요. 남이 나를 버리기 전에 내가 먼저 나를 버려야 해요. 그럴 때 나를 초월한 예수 사랑이 역사할 수 있습니다.